오늘 청도 금천면의 낮 기온이 38.3도까지 올라가 전국 최고 기온을 기록했고 경산 하양 38.1도, 대구 35.6도 등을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해마다 기록적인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폭염도시 대구. 계명대 연구팀이 온열지수이자 열사병 예방지수로 활용되는 WBGT 지수를 비교해봤더니 대구에서 가장 더운 곳은 중구 지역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더운 시간대인 오후 2시, 중구는 약 35도로 가장 높았고 남구와 서구는 33도에서 34도, 북구는 31도 안팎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현재의 폭염특보 기준을 대입하면 북구는 평상 단계, 남구와 서구 등은 폭염주의보, 중구는 폭염경보 수준입니다. 대구 기상지청이 있는 동구와 대구 도심 기온을 비교한 결과 도심은 약 35도로 기상지청과 3도가량 차이가 났습니다. 하지만 대구 기상지청이 보유한 측정망이 5개에 불과하고 가장 더운 중구에는 측정망조차 없어 지역별 폭염 편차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폭염 도시 대구라도 지역별로 큰 편차를 보이는 건 도심 열섬 현상 때문입니다. 인구와 건물이 밀집된 도심은 폭염이 길어질수록 주변 지역보다 뜨거워지고 한밤에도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아 열대야도 심해집니다.
환경부와 그 지자체가 공동 노력을 해서 새롭게 온도 환경을 관측하고 분석해서 시민들에게 적절한 열환경 정보를 주는 것이 전 세계적인 표준이다.
이에 따라 폭염 예경보 체계를 구군별로 세분화하고 폭염과 도심 열섬 완화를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TBC 한윤호입니다.